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소식이 많지 않은 날이긴 합니다만은 나온 정보들을 한데 갈무리 해가지고 인사를 드려보고 있는 크립토 마토입니다. 며칠 안 있으면은 마이애미에서 제이 회 비트코인 컨퍼런스가 열리게 되는데요. 사람들의 관심이 한데 모아지는 가운데 재미난 일이 또 발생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브라질 같은 경우 지금 중앙은행 직원들이 인플레이션에 맞춰서 임금을 인상해달라면서 파업에 들어간 상황인데, 브라질 중앙은행 총재는 난데없이 마이애미에서 휴가를 보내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비트코인 커뮤니티에서는 어? 이거 뭐지? 아니, 직원들이 총파업을 벌이고 있는데 중앙은행 총재가 이 브라질도 아니고 미국 마이애미까지 와가지고 휴가를 보낸다는 게 말이나 되느냐? 휴가가 아니라 다른 중요한 볼일이 있는 것이 아니겠느냐? 뭐 휴가라고 한다면은 휴가철도 아닌데 왜 굳이 마이애미에서 휴가를 보내겠느냐라고 하면서 중앙은행 총재와 비트코인 컨퍼런스 간에 뭔가 연관성이 있는 것은 아닌가라면서 은근히 기대감을 가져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만약에 브라질 중앙은행 총재가 비트코인 컨퍼런스에 딱 나타나면은 엄청나게 재밌는 일이 발생하게 되지 않을까 저도 살짝 기대를 해봅니다. 이어서 미국의 오클라호마 주에서는 비트코인 채굴자에 대한 세금 혜택을 고려해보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이 말은 무엇입니까? 여러 주에 이어서 오클라호마 주도 암호화폐 관련된 산업에 적극적인 지지를 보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닌가, 그러면서 비트코인 채굴자들을 오클라호마주로 초대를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단 확정은 안 났지만은 이제 확정이 나게 되면은 그런 의도를 엿볼 수가 있겠죠. 자, 한편 러시아 같은 경우는 일반 가정 내에서도 이 암호화폐 채굴, 비트코인 등의 채굴을 금지할 계획이 없다라고 합니다. 러시아에서는 온 가족이 다 함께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단란한 가족들이 많이 나오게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리플사의 법률 고문은 에스이씨가 조만간에 다수 암호화폐 거래소를 기소할 예정이다라고 예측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렇게 된다라면 다시 한번 미국 암호화폐 업계에 파장이 일어나게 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는데, 얘네들이 미국 거래소만 잡들이를 하느냐, 아니면은 미국에서 접속이 가능한 해외 거래소들까지 잡들이를 하느냐 한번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라울파리 형님께서는 이야기하시기를 에이다 상승이 지속될 것으로 전망이 된다. 이 smart contract를 지원하는 알트코인들 중에 이더리움 대비 고성능 블록체인에 주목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다라고 하네요. 자, 그 다음으로는 비트코인 분석으로 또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립토 로버라는 분석가 같은 경우는 자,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은 이런 패턴들이 발견이 된다. 고로 조만간에 비트코인은 상승하게 될 것이다. 쭉쭉쭉 올라가게 될 것인데 한꺼번에 이런 식으로다가 조만간에 오만 육천 달러까지 펌핑이 오게 될 것 같은데 앞으로 열두 시간 내에 큰 움직임을 예상해 본다라고 자신의 의견을 밝히기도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트레이더 제이라는 분석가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은 과거에 이런 식으로 크게 한 번씩 내린다. 이때가 바로 코로나 사태 때 크게 떨어졌었던 상황이었었는데 이런 식으로 바닥을 찍은 후에 상승을 한다. 그리고 올해도 그러한 바닥이 있었는데 그 가격대가 바로 삼만 삼천사백구십칠 달러였었다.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쭉 올라가게 될 것이다 라고 긍정적인 견해를 유지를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매크로 씨알지 분석가, 비트코인이 저항을 뚫고 돌파를 했는데 지지 확인을 이번에 한 것이 아니겠느냐. 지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지속적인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의견을 또 남겼었고요. 자, 그 반면에 이러한 예측도 있었습니다. 비트파이넥스 하면은 고래들이 악질이기로 소문이 난 거래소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비트코인 가격이 한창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삼만 이천 달러, 삼만 팔천 달러까지 떨어졌을 때 그 자리에 매수 주문을 넣고 기다리고 있었던 악질 고래 한 마리가 있었다. 그 똑같은 놈으로 보이는 놈이 이번에는 사만 달러와 사만 사천 달러 사이에 다시 한번 매수 주문을 걸어놨다. 이렇게 봤을 때 만약에 이놈이 정말로 힘이 세가지고 비트코인 가격을 떨굴 수 있다라면 결국은 비트코인이 사만 달러까지 떨어지면서 이놈의 매수를 체결하지 않을까 싶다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자, 이 악질 고래놈 어떤 놈일까요? 이제 겨우 반등하기 시작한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그 자리까지 내려가는 일은 없기를 바라봅니다. 자, 도건 대표가 다시 한번 비트코인 매수를 진행하면서 비트코인 가격을 계속해서 끌어올릴 수 있기를 바라보며, 그 다음엔 기타 소식입니다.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들의 시총입니다. 알트코인들의 시총인데 차트를 봤을 때 ascending triangle이 예상이 된다. 고로 상단까지 올라가게 될 것인데 알트코인 시총이 올라가게 되면은 알트코인들이 당연히 펌핑을 맞이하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알트코인들의 지속적인 상승세를 예상해 볼 수 있지 않나 라는 분석이 있었고요. 이어서는 이더리움 고래 중에 세 번째로 큰 고래, 이름은 츠나데라고 하는 고래가 있는데 이름을 보아하니 오타쿠 고래인 것 같은데 이 오타쿠 고래가 최근에 무려 이백삼십만 달러어치의 시바코인을 매수를 했다라고 합니다. 뭔가 예사롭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작년이었었죠. 어떤 한 고래가 시바코인을 갑자기 대량으로 매수를 했었고, 이에 시바코인 같은 경우는 시바거리면서 계속해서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었던 일이 있었는데, 자, 똑같은 일이 올해에도 반복될 수 있을까요? 이 고래가 시바코인을 굉장히 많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나왔었고, 다음으로는 최근에 니어 프로토콜이 또 한방 크게 쐈었는데 니어 프로토콜 다음으로 어떤 코인이 쏠까? 이 로즈 오아시스 코인 역시 한방 크게 쏠려고 대기하고 있다라는 알트코인 분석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 알트코인은 비체인인데요. 자, 비체인 최근에 많이 올랐습니다. 많이 올랐는데 이것은 시작일 뿐 아직도 갈 길이 멀다라는 비체인에 관련된 긍정적인 분석이 있었습니다. 자, 과연 알트코인들은 이대로 쭉쭉 오를 수 있을 것인가? 최소 비트코인이 횡보만 해준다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끊이지 않는 이 테더 논란, 테더 가격이 일 달러 아래로 떨어질 것이라고 하면서 일부 헤지펀드들이 다 함께 모여가지고 공매도를 진행하고 있다라는 소식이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자, 어찌 보면 테더는 암호화폐 업계의 시한폭탄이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는데요. 계속해서 논란이 불거지고 있죠. 상세한 준비자금 내역을 공개하면 되는데 공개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불신을 낳고 있는 테더사. 최근에 월스트리트저널 같은 경우는 퍼트리 파트너스와 비세로이 리서치 등 일부 헤지펀드들이 최근 몇 개월간 테더 가격 하락에 베팅했다라고 소식통을 통해서 전해왔습니다. 자, 테더 가격이 떨어질 것이다라고 예측했었던 애들은 얘들뿐만이 아닌데요. 이 제네시스 글로벌 트레이딩 역시 전문 투자자들과 함께 테더 공매도에 논의를 했었으나 대부분은 진척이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한 바가 있기도 합니다. 자, 어째서 이들은 계속해서 테더 가격이 떨어질 것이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것일까? 테더가 흔들리게 되면은 암호화폐 시장에도 큰 타격이 불가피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한 가지 정말 다행인 것은 최근에 좀 믿을 만한 스테이블 코인들이 두각을 드러내면서 테더의 시총을 좀 흡수를 해왔습니다. 유에스디씨라든지 아니면은 이 테라사의 유에스티 같은 경우도 테더보다는 훨씬 더 투명한 스테이블 코인들이기 때문에 이 스테이블 코인들이 테더의 힘을 좀 흡수를 해가지고 테더에 어떤 일이 생긴다 할지라도 암호화폐 시장에는 그 전보다는 큰 영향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자, 비트코인 컨퍼런스가 준비된 이번 주 컨퍼런스에서 뭔가 또 다시 한번 깜짝 놀랄 만한 소식이 나올 수 있을까? 저는 기대를 다시금 해보고 있습니다. 작년에 전 세계에서 최초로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도입하는 국가가 발표가 됐었는데, 자, 올해에도 그와 비슷한 파급력을 지닌 소식이 나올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그리고 이번 한 주가 즐거운 한 주가 될 수 있기를 바라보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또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오늘도 토마토밭 살리기 운동, 광고 영상 재생 한 편만이라도 고고싱, 그리고 좋아요 딱 눌러주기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인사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